오늘은 인생은 선택이 중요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수많은 선택의 길에 놓일 것입니다. 그러면 올바른 선택이 무엇인가, 올바른 선택이 아닌 것은 무엇인가 라는 고민을 많이 하시겠죠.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그 수많은 이제 선택사항에 놓일 때에 우리가 무엇을 선택해야 될지 다들 마음속에 이제 새기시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님의 이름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서양의 철학자 중에 한 명인 장폴 샤르트는 인생을 다음과 같이 정리했습니다. B와 D 사이에 C다. 이 말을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그것은 바로 무엇이냐면 탄생, birth와 그 다음에 죽음, 데스 사이에 언제나 사람은 초이스, 선택을 해야 된다. 삶의 탄생부터 우리가 죽기까지 우리는 선택하면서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교회에 다니는 사람들 또한 포함되는 말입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이러한 경우가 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의 이득을 취하기 위해서 때로는 안타깝지만 신앙을 잠시 내려놓을 때가 있지 않았습니까? 아니면 혹시 그 모든 것을 감수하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옳은 선택을 하는지, 우리가 한 번씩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서 그러한 선택의 길에 많이 놓일 것이었습니다. 한 번쯤 다들 경험해 보셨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 또한 그러한 경험이 있었습니다. 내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서 이것이 하나님의 뜻인지 하나님의 뜻인지 아닌지 라고 하는 것을 분별하면서 살아가야 됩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그저 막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우리는 수많은 선택사항 중에 놓일 때에 오히려 더욱더 말씀으로 돌아가서 본질로 돌아가서 그 안에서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는지를 우리 마음속에 새기면서 그 선택지로 나아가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는 항상 선한 싸움을 달려가기 위해서, 선의 싸움을 사-, 선택하기 위해서 우리는 기도와 하나님의 말씀으로 중무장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참 선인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모르지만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아시고 우리를 선하신 길로 인도하시는 거죠. 그것이 성경에서 말하는 은혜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은혜의 삶을 살아가다 보면 수많은 이제 선택의 길에 계속 놓인다라고 말씀드립니다. 근데 그것이 악인지 선인지 우리는 도무지 구분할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내 안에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그것으로 하나님의 길로 더욱더 나아갈 수 있는 마음을 주신다는 것이죠. 그것이 하나님께서 더욱더 말씀이 말씀되게 내 안에 기도가 기도되게 살아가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저번 주에 금요예배 때 이제 이경환 목사님께서 말씀을 전해주시면서 이러한 말씀을 하셨죠. 첫 번째, 사람으로 인해 무엇이 들어왔습니까? 죄와 타락이 우리 안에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죄의 길로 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람은 이미 죄를 정-, 지은 전가가 있기 때문에 내가 어떠한 방법을 사용하더라도 선을 선택하는 것은 불가능한 것이죠.
그렇지만 두 번째 사람 누가 오셨죠? 바로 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죄를 무엇으로? 보혈로 깨끗하게 씻겨 주셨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우리 안에 욕심과 죄가 아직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정신 차리지 않는다면, 우리가 바로 서 있지 않는다면 오히려 내 본성으로 인해 악을 선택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오라, 나는 견고한 사람이로다. 나는 죄만 짓는 사람이구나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바울의 그러한 고백 속에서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바울 하면은 정말 대단한 사람, 그리고 하나님을 정말 따랐고 예수님을 정말 사랑했던 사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한 사람조차 내 안에 본성이 악해서 내가 죄를 짓고 사는구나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시간에 정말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정말 주신 그 마음, 성령님께서 주신 은혜로 더욱더 하나님께 나를 굽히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소망합니다. 때문에 사람은 더욱더 하나님 앞에 서야 됩니다. 그것은 말씀과 기도로 우리는 나아가야 된다라고 앞에서 누차 이야기 드렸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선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 때문에 우리는 선한 길로 나아갈 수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봤을 때에 정말 최악의 상황, 너무나 힘들고 너무나 어렵고 너무나 이 길이 맞은 것인가? 이 길이 정말 선한 것 맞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곳 맞아? 했을 때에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면 우리는 두려워할 필요 없고 더욱더 최악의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신 은혜를 바라면서 나아가면서 살아가야 된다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입니다. 우리가 광야 생활을 할지라도 그곳에서 분명히 모세를 통하여서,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광야 생활하는 이스라엘에게 무엇을 보내주셨습니까? 만나와 메추라기로 그들에게 공급해 주셨습니다. 광야 생활하면 어떤 것이 떠오르죠? 사십 년 동안 계속 뺑뺑이 돌았습니다. 그런데 도착 지점이 없는, 분명히 도착 지점인데 도착하지 않는 그곳을 향해서 걸어갔다라는 것이죠. 근데 하나님께서 그러한 사람들이 생각했을 때 최악의 길이었지만 그곳에서 하나님의 공급이 밤낮으로 이루어졌다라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근거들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항상 선한 것을 선택하면서 살아나가야 됩니다. 그 선한 것은 오직 하나님만을 따라가는 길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 길은 결국 어떻게 됩니까? 승리가 이미 예정돼 있는 길이라는 사실 또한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사야의 시대를 한번 보길 원하는데 그때의 이스라엘 모습은 어떻게 나와 있습니까? 이사야서 일 장 오 절부터 팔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압축해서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계속해서 회개하고 돌아와라 라고 촉구했지만 그들은 하나님의 명령을 거부하면서 더욱더 죄악된 길로 걸어 나갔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일하시고 하나님께서 직접 그들을 불러내주시는 그러한 상황 속에서도 오 장은 어떻게 이야기하냐면 포도원 비유를 들면서 다시 한번 그들이 하나님을 거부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다른 방법을 세워주십니다. 그것은 바로 심판을 이사야에게 보여주시죠. 그들의 잘못된 선택으로 인해 하나님께서는 노하게 했고 더 이상 하나님은 그들을 바라보고 기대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일 절 말씀의 시작에 보면 어떻게 나와 있습니까? 웃시야 왕이 죽은 해에 내가 보니 주께서 높이 들린 보좌 위에 앉으셨다. 그리고 옷자락은 성전에 가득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주님의 통치가 시작됐다라는 것입니다. 인간적인 통치가 아니라 그동안은 이스라엘은 계속해서 사람이 통치했는데 다시 한번 주님께서 통치하시는 영광의 나라를 만들어 가겠다는 것을 일 장에서 담고 일 절에서 담고 있는 것입니다. 이 웃시야는 주전 칠백사십이 년에 소명을 붙잡고 왕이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본문에서 그가 죽은 후에 분명히 왕보다 더욱더 높은 자리에서 주님의 통치, 그 옷자락이 모든 성전에 가득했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옷자락이라는 것은 그냥 단순하게 우리가 입고 다니는 옷이 아니겠죠. 이 옷자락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영광이 모든 곳에 임재했고 모든 곳에 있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이 절 말씀에는 어떻습니까? 천사들이 여섯 날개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근데 두 날개로는 얼굴을 가리고 두 날개로는 발을 가리고 그다음에 두 날개로는 당연히 날아다녔겠죠. 왜냐하면 떨어지지 않으려면 당연히 날아다녀야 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위해서 여섯 날개가 필요했습니다. 그런데 왜 천사들이 이러한 행동을 했고 이러한 것들을 진행했을까요? 이 점은 우리가 구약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구약의 모세를 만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그 떨기나무 가운데서 어떠한 이야기를 하셨습니까? 그 모세가 신발을 신고 딱 들어가려고 했을 때 주님께서는 이곳은 거룩한 곳이니 네 신을 벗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의 얼굴의 광명이 얼마나 빛나면 사람들이 그 광명만 봐도 뒷모습만 잠깐 봐도 죽을 수밖에 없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광을 이 말씀 구절에서 천사들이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천사들의 모습을 통해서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두 날개로는 얼굴을 가리고 두 날개로는 발을 가려서 하나님의 영광, 그 영광스러운 모습을 천사들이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삼 절에서는 이제 찬양하기 시작합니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만군의 여호와여, 여호와의 영광이 온 땅에 가득합니다. 넘칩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일 절에서는 분명히 성전에만 가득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확장돼서 거룩하신 하나님의 영광이 온 땅에 가득하고 있다라는 것을 삼 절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말씀을 보면 이 세상의 권세는 언젠간 소멸하지만 하나님의 권세는 영원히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죠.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어떤 이야기를 합니까? 교회에 편지하고 권면할 때에 너희에게 하나님의 영광이 너희와 세세 영원토록 함께하기를 바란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곧 그곳에 주님의 통치가 있길 바란다, 소망한다 라고 바울은 고백하고 기도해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온 전 인류가 하나님의 사역장이라는 것을, 하나님의 영광이 머무는 곳이라는 것을 우리가 마음속에 깊이 새기길 소망합니다. 본문에서 하나님은 분명히 광명이 있고 영광이 있다라고 계속해서 말씀합니다. 그리고 이사야가 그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어떻죠? 내가 죽을까봐 두렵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영광이 너무 가득하기 때문에 내가 죄악된 삶을 살아가고 있었던 나조, 나가, 내가 그 앞에 섰을 때에 나는 죽을까 두렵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두려움에 떨고 자신 스스로 나는 이제 죽게 생겼다 라고 결론을 내리게 됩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는 그를 죽이셨습니까? 그렇지 않죠. 오히려 살려주셨고 치유하셨고 은혜로 그의 죄를 모두 다 씻어주셨습니다. 우리가 이곳에서 생각할 수 있는 건 무엇입니까? 죄인들이 하나님께 당연히 나와야 됩니다. 나는 죄 때문에 하나님께 못 나와요. 나는 무엇 때문에 하나님께 못 나와요. 이런 것이 아니라 죄가 있으면 더욱더 하나님께 나와서 하나님께 매달리고 기도하고 이 죄의 문제를 고찰하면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치유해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깨끗하게 씻김을 받는다는 것을 교회에 와서 알 수 있다는 것이죠. 우리는 그것을 준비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요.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그 영광이, 그리고 그 영광이 머무는 곳에 나오는 그 사람들을 위해서 계속해서 우리는 중보하고 기도하고 그 사람들이 다시 한번 복음으로 돌아올 수 있게 우리는 외치면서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사명은 이것입니다. 다른 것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말씀으로 돌아가서, 오직 죄인들은 하나님께서 계속 불러주십니다. 그런데 죄인들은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나는 죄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못 나와요. 아, 내가 이 죄 문제 해결하면, 내가 뭐 술 끊으면, 내가 담배 끊으면 그때에서야 교회를 갈게요. 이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그 죄를, 문제를 끌어안고 교회에 나와서 회개해라 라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죄를 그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용서해 주셨다라고 칠 절부터 팔 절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제가 칠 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아라, 이 숯을 네 입술에 닿았으니 네 허물이 사라지고 네 죄를 용서받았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죄로 인해 이사야는 죽을 것을 두려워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다시 한번 살려주셨고 다시 한번 목숨을 연장해 주셨습니다. 이것이 놀라운 복음 아닙니까? 이것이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 아닙니까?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신 이유, 그리고 인간의 모습으로 이 세상에 오신 이유가 바로 여기 있다는 것입니다. 죄인들을 구원해 주기 위해 다시 한번 죄인들이 하나님께 돌아와서 회개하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시기 위해 이곳에 불러주셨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셨고 하나님께서는 구약부터 이야기를 해주시고 계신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팔 절 말씀에 쉬운 성경으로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그때에 내가 주님의 말씀을 들었다. 주님의 말씀을 이사야가 들었습니다. 내가 누구를 보낼까? 누가 우리를 위해 갈까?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때 이사야의 반응은 어떻죠? 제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그곳에 보내소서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구 절에 바로 따라오는 말씀은 그러자 주께서 말씀하셨다. 가서 이 백성에게 전하라. 너희가 듣기는 들었어도 알지 알아 듣지 못하고 보기는 보았어도 알아보지 못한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의 가사 어디서 많이 들어보시지 않았나요? 바로 우리가 찬양했던 부흥 이천이라는 찬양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누가 나를 위해 가서 나의 사랑을 전할까? 나는 이제 보길 원하네. 주님의 자녀들 살아가는 그날, 기쁜 찬송 온 땅 가운데 웃음소리 넘치는 그날을 소망한다 라고 가사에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사야는 주님의 백성들을 위해 자신을 보내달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 빚진 자의 삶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살려주신 것에 감사한 삶의 반응이라는 것입니다. 죽음의 자리에서 하나님 덕분에 이사야는 살아났습니다. 때문에 자신의 목숨을 들여서 하나님께 헌신하겠습니다. 나를 보내주세요 라고 팔 절부터 구 절 말씀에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사야는 착각하고 있는 것이 있죠. 자신의 소망을 전하는 선지자로 살아가고 싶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그의 뜻과 반대로는 어떻게 이야기하십니까? 십 절 말씀에 보면 이 백성이 고집이 센 백성으로 만들어라. 그들의 귀를 닫고 그들의 눈을 어둡게 하여 듣고 보아도 깨닫지 못하여라. 혹은 눈으로 보고 귀로 들어서 마음에 깨달음이 생겨서 내게 돌아올까 걱정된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그들을 회개하고 회심해서 돌아오라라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못 돌아오도록 해라. 마음을 완악하게 만들 것이다 라고 십 절 말씀에는 이야기하고 있죠.
그래서 선지자는 계속 묻습니다. 이게 언제까지입니까, 주님? 언제까지 내가 이것을 이야기하고 언제까지 그들에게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까? 라고 재차 물어봅니다. 이사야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왜 외면하는지 전혀 이유를 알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일 장으로 가서 보면 일 장 이 절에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녀들을 품에 안아주셨다, 자녀와 같이 안아주셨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 자리에서 회개시키고 돌아오면 하나님을 믿으면 너네 다시 한번 내가 안아줄게 라고 일 장에서 쭉 연결되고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제는 내가 너희를 황폐하게 만들 거야, 황무지처럼 만들 거야 라고 이사야에게 말씀합니다. 하지만 십삼 절이 너무 놀랍죠. 다 멸망시키더라도 다음 세대를 통해서 이스라엘을 다시 한번 인도하실 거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을 버려두시는 것이 아니라 남은 자들을 남겨두셨고 그루터기에 다시 한번 싹이 돋아서 자라날 것을 보여주고 계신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육 장의 내용의 총 집합인 것이죠. 이사야 시대 때 이스라엘은 선택을 아주 잘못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계속해서 너네가 회심하고 돌아와, 너의 죄를 깨닫고 돌아와 라고 하나님께서 직접 가셔서 말씀까지 해주셨는데 그거 선택을 하지 않고 오히려 다른 선택을 해서 죄악된 길로 계속해서 걸어는 나간다라는 것입니다. 때문에 모든 죄악, 그런 행위, 악한 행위를 하나님께서 더 이상 보지 못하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내가 너희를 멸망시킬 거야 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그러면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우리의 삶은 어떻죠? 한번 우리의 문제를 끌어안고 한번 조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그냥 서두에서 이제 던져주는 그냥 제목 같은, 소제목 같은 느낌으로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직 우리는 하나님의 뜻으로만 선택하면서 분별하면서 살아가야 됩니다. 우리가 일 장부터 오 장까지의 말씀을 보면 전체 이것은 한 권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곳에서 말하는 것이 뭐냐면 너희가 하나님께 다시 돌아와라 라고 이스라엘에게 계속해서 하나님은 묻고 문책하지만 그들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거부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철저하게 외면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일 장부터 오 장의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성경 가운데에 끝까지 돌아오라라고 말씀합니다. 그 마음이 어떠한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이야기하셨죠? 바로 아버지가 아들을 사랑한 것과 같이 이스라엘을 안아주시겠다, 사랑해주겠다. 그러니까 너희가 돌아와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전혀 반대의 반대의 길로 걸어나갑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배신합니다. 등을 지고 돌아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칼로 그들을 이제 이스라엘을 멸망시킬 거다라고 공포하고 선언하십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의 민족이 끝까지 돌아오지 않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는 돌아오고 싶은 그제 이제 일말의 희망까지 이사야를 통해서 이제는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그들의 스스로 귀를 닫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스스로 눈을 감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마음속에 저버리고 죄악된 길로 점점점 나아갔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한 가지를 더 알려주시고 그 죄악된 길에서 돌아서는 우리에게 한 가지 선택사항을 줍니다. 죄악에서 떠나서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봐야 된다는 선택지를 주십니다. 그것이 바로 성도의 돌아섬, 회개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회개에 대한 모습을 생각했을 때 어떠죠? 제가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존 번연 이야기하면서 각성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 각성이라는 것은 뭐냐면 자신의 본질을 깨닫고 돌아서다라는 것입니다. 자신이 어떠한 사람인지, 내가 대한민국 사람인지 일본 사람인지 확실하게 알고 이제는 민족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떻죠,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을 영적 각성을 통해서 알아야 됩니다. 이게 돌아섬, 회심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회심하면서 돌아왔다면 더욱더 죄악된 길에서 멀리 떠나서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삶, 그 하나님께서 완벽하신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귀로 듣고 눈으로 보아 깨달아서 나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러한 선택을 하면서 살아가길 원합니다. 우리가 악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길, 선으로 나아갈 수 있는 선택지를 선택하길 바랍니다. 그리고 또한 하나님을 존엄하신 존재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전 세계에 편재하시는 분이십니다. 성경에서 편재라는 단어 혹시 어떠한 뜻인지 아십니까? 네, 하나님의 무한성과 이제 하나님의 완벽성을 표현하고 계십니다. 그러한 완벽하신 하나님께서 공간과 시간과 모든 것을 통치하신다. 그리고 나는 이곳에 있고 저곳에서 있고 수많은 곳에 존재한다. 라는 것이 하나님의 편재라는 것입니다. 사람의 생각으로는 이해할 수 없죠. 왜냐하면 우리는 이곳에 있는데 다른 곳에 존재합니까? 우리는 과거에 있는데 미래로 갈 수 있습니까? 전혀 사람적으로는 불가능합니다. 하나님의 특수한 속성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편재하심, 그 역사에 동일하게 임하시는 하나님께서도 오늘 분명히 우리를 통해서 사역하길 원하십니다.
또한 그분의 존엄함이라고 했을 때에 다른 왕은 다 망할지라도 다른 왕국은 다 없어질지라도 분명히 하나님의 나라는 그 영광이 세세 무궁토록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존엄함이라는 것입니다. 왕들은 사라지고 사람들은 다 모두 다 죽어도 결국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그곳만은 멸하지 않고 하나님께서는 시작부터 끝도 없으신 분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신약에 넘어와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주님은 알파와 오메가다, 처음과 나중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처음과 나중이라고 했지 끝이라고 이야기는 하시지 않았습니다. 네, 우리가 이 점을 확실하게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단어 속에서 많은 오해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나중이라는 것은 완전한 뭐 완료됐다 이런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온전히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면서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천사들이 찬양합니다. 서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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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군의 여호와여 그 영광이 온 땅 안에 가득하다 라고 찬양합니다. 그 영광이 충만하고 가득함이 이곳에 우리 안에 함께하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더욱더 찬양하면서 하나님, 내가 주님을 따릅니다. 주님의 편재하심과 주님의 존엄하심을 인정하면서 우리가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라고 고백하길 원합니다. 그때부터 회심이라는 것이 생깁니다. 돌아옴이라는 것이 생긴다는 것이죠. 우리가 영적으로 돌아서는 것은 분명히 이사야의 시대도 똑같았습니다. 우리의 시대도 똑같습니다. 점점점 세상은 눈을 닫고 귀를 닫게 합니다. 그런데 더욱더 우리가 눈을 밝히 들며 더욱더 귀를 쫑긋 세우며 하나님의 음성에 집중해야 되지만 집중하면서 우리가 살아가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정말 주님의 말씀에 집중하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남은 자들을 남겨두십니다. 본문 말씀을 통해서 이사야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계속해서 돌아와라 라고 이야기하십니다. 그리고 촉구하시죠. 그렇지만 그들은 패역하고 더 이상 하나님을 따르지 않겠다라는 마음의 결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와 반대되는 모습, 정말 안타깝지만 우상을 섬기는 모습, 세상을 의지하는 모습, 그렇게 살아갑니다. 하나님께서는 더 이상 이스라엘의 남은 자들을 남겨두시지 않겠다라고 말씀합니다. 십일 절 말씀에 보면 내가 이르되 주여 어느 때까지이니까 하더니 주께서 대답하시되 성읍들이 황폐하여 주민들이 없으며 가옥들에는 사람이 없고 이 토지가 황폐하게 되며, 십이 절에는 여호와께서 사람들을 멀리 옮기셔서 이 땅 가운데에 황폐한 곳이 많을 때까지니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이스라엘의 자손들이 남지 않게 황폐하게 만들 것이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분명히 일 장을 통해서는 시온성에 남은 사람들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사 장으로 가면은 또한 메시아를 보내서 시온성에 남은 사람들을 불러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전혀 다르죠. 이스라엘을 황폐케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하지만 십삼 절에서는 하나님의 속성, 또 다른 속성이 하나 등장합니다. 그것은 바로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들 중에 십분의 일이 아직 남아 있을지라도 이것은 황폐하게 될 것이니, 될 것이나 밤나무와 상수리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 있는 것, 있는 것, 싹이 거룩한 씨가 이 땅의 그루터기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분명히 이스라엘을 완전하게 멸망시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완벽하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회복시키는 모습까지 함께 보여주고 계십니다. 우리가 이 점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이 점들을 더욱더 볼 수 있습니다. 다니엘의 시대는 어떻죠? 식민지 생활을 했습니다. 포로기의 시대였습니다. 그런데 기도하는 다니엘과 세 친구를 남겨두셨죠. 그리고 노아의 시대는 어떻죠? 노아의 가족들을 남기셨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역사를 이루어 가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에스더는 어떻습니까? 전 이스라엘 전 사람들을 왕이 죽일 거다라는 칙령이 내려왔습니다. 그럴 때의 에스더의 반응은 어떻죠? 내가 죽으면 죽으리라 라는 각오로 이것을 철회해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도 알 것입니다. 결국 다윗이 승리하게 되죠. 그들이 사람의 힘으로 뛰어갔습니까? 사람의 능력으로 뛰어갔습니까? 결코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분명히 남겨두신 그루터기 역할을 분명히 했다라는 것입니다. 이곳에서 하나님이 예배드렸다는 것이죠. 이게 바로 이스라엘의 남은 자 그루터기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더욱더 분명히 깨어서 더욱더 분명한 것을 위해서 달려갔다는 거예요. 우리가 정말 남은 자들, 하나님께서 불러주신 자들이라면 더욱더 분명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면서 마음속에 새기면서 달려가는 저와 여러분 되길 원합니다. 그럴 때에 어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세상에 많은 유혹, 달콤한 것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기독교를 다니는 사람들 또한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너네 무슨 그렇게 빡세게 하나님을 믿어? 너네 그렇게 무슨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 가난하게 살아? 라고 이야기합니다. 나처럼 부유하게 살아. 땅땅, 땅땅 뭐 덩덩거리면서 살아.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그러한 모습은 그리스도인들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 사람들은 하나님의 참된 회심이 존재한다는 것을 점검해 봐야 됩니다. 우리는 더욱더 광야의 생활을 살아가야 됩니다. 그 광야에서 공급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 때문입니다.
아멘.
그 광야로 분명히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사십 일 동안 성령님의 인도하심으로 광야로 나아갔습니다. 예수님께서 떵떵거리고 사셨으면 광야로 갈 필요가 없죠. 굳이 왜 기도하십니까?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만드시는 분이신데. 근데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광야로 나아갔다, 궁핍한 생활을 하셨습니다. 근데 그 안에서 분명히 성령님의 더욱더 인도하심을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붙잡고 나아갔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우리가 세상과는 다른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아멘.
세상에서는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너네 그렇게 무슨 힘들게 살아. 너네 뭐 그렇게 예수님 믿어. 라고 하지만 우리는 예수님을 그렇게 믿어야 됩니다.
아멘.
그게 바로 하나님께 돌아오는 삶입니다. 그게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삶이기 때문입니다.
아멘. 아멘.
우리가 광야로 나아갈 때 사십 년이 될 수도 있고 모세처럼 팔십 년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안에서 분명히 하나님께서 선한 길로 인도하고 계십니다.
아멘.
아침에는 바람기둥으로, 밤에는 불기둥으로 인도해 주셨던 것처럼 만나와 메추라기를 끝도 없이 공급해 주신 그 하나님께서 광야의 생활을 할 때에 하나님만을 더욱더 붙잡고 하나님만을 더욱더 선명하게 사랑했을 때에 그런 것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다.
아멘.
우리가 온전히 이 점을 알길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가 주님만을 더욱더 뜨겁게 기도하며 뜨겁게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살아가는 우리 공동체가 되게 주님의 이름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